한 동물병원에 수용되어 있는 강아지들입니다. 길을 잃고 헤매다 교통사고를 당해 심한 상처를 입은 강아지도 보입니다. 아픔을 견디기 힘든지 가냘픈 체구는 심하게 떨립니다. 한 해 서울에서 발생하는 유기동물 발생 건수는 2만여 마리. 지난 한 해 동안 강남구에서 구조된 유기동물도 총 753마리에 이릅니다. 강남구는 갈수록 늘고 있는 유기동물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유기동물 전문업체를 선정해 위탁 운영해오고 있습니다. 현재 위탁업체에는 하루 적어도 두세 마리씩, 한 달에 70여 마리의 유기동물들이 신고 접수되고 있습니다.
전문 인력의 활용을 해서 신속하고 효율적인 방견 단속 및 유기동물 관리가 가능해졌다고 하겠습니다. 2004년도에는 참고로 743두가 유기동물로 발견이 돼서 처리가 되었고 2005년도에는 821두가 처리되었습니다. 약 10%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.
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유기동물들의 구조는 늘고 있지만 이들 중 주인에게 인도되는 동물의 수는 2%에서 4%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. 주인이 찾아가지 않는 동물들은 한 달 동안 동물병원에 수용돼 있다가 찾는 이가 없으면 보통 안락사의 길을 걷게 됩니다. 유기동물 위탁업체 관계자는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과 책임감만 있으면 누구나 무료로 유기동물을 입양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
일단 유기견들 직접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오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강아지, 그런 강아지들을 뭐 선택을 하시면 거기에 따른 이제 키울 만한 상태인지 간단한 뭐 건강검진을 해서 이렇게 입양을 보내고 있습니다.
요즘 길을 걷다 보면 집을 잃고 헤매고 있는 유기동물들을 심심치 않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제는 심각한 사회 문제로까지 대두되고 있는 유기동물 문제. 우리 사회가 심각하게 고민하고 대처해야 할 때입니다. 강남구청 뉴스 정순영입니다.